상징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닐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콩을 먹지 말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 그다음에 왕관을 벗기지 말라는 얘기도 있고 이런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런 상징성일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콩을 먹지 말라고 얘기할 때 이때 콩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먹는 완두콩이나 이런 게 아니라 줄기콩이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 개가 한 줄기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줄기 자체를 같이 먹는 건데, 그러니까 이 줄기콩을 먹는 행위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얘기를 이제 후세 사람들이 해석을 하는데, 가장 의견이 분분한 게 바로 콩을 먹지 말라요. 그 의견이 분분하다 보니까 뭔 말인지 모르니까 가장 유명해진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게 여자의 성기 모양을 담아서 먹지 말라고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는 콩이 이 윤회 과정에서 뭐 그러니까 피타고라스는 이제 아주 예전에 그 신의 아들로 처음에 태어났었는데, 그때 신이 피타고라스의 전신에게 내가 너에게 영생은 주지 못하겠지만 그 외에 너가 요구하는 모든 걸 이루어주겠다, 단 하나만 했을 때 뭐를 했냐면, 자기가 죽고 나서 다시 태어났을 때도 전생의 기억을 가지게 해달라 라고 요구를 해서 피타고라스는 전생을 몇 세기, 몇 세대를 건너서 다 기억을 한다고 해요. 근데 그 기억 중에 하나가 콩으로 태어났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랬다, 뭐 이런 <laughs> 얘기도 하고, 뭐 그런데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게, 피타고라스는 식물로는 윤회를 안 한다, 동물들로만 윤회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아니다, 식물과 동물, 광물로도 심지어 윤회를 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느 사람이 맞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피타고라스가 그걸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윤회를 한다라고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윤회의 개념이 인간이 식물도 되고 광물도 될 수 있다는 개념은 정말 혁명적이다.
<laughs> 그렇죠.
근데 그것은 범우주적 이름이.
예, 그렇죠. 뭐 별도 될 수 있고 달도 될 수 있고 뭐 이런 건데, 근데 사실은 이런 윤회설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리스로 유입된 거는 사실 피타고라스가 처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화로 보자면 디오게네스 신화가 이 윤회설의 최초거든요. 그러니까 디오게네스가 보면 이제 술의 신인데, 얘가 언제가 되면 이제 매년 그 춘분이 되면은 이제 디오게네스 축제를 벌인단 말이에요. 그리스에서 가장 이제 음란하고 가장 방탕한 축제라고 이름 붙여진 게 디오게네스 축제인데, 이 음란함과 방탕함 속에서 이제 다 죽어버리고 그냥 새로 태어난다는 의미, 이런 의미를 가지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디오게네스 축제에 해당되는 디오게네스 보면 맨날 죽어요. 디오게네스는 신화 속에서도. 근데 죽으면 또 태어나고 죽으면 또 태어나고, 걔는 이제 디오게네스로만 계속 태어나는 건데, 근데 태어날 때마다 모양을 조금씩 바꿔서 태어났다가 디오게네스로 각성하고 각성하고 이런 식인데, 근데 디오게네스 신 자체는 애초에 처음부터 그리스 신화에 있던 신이 아니라 메소포타미아나 이런 데서부터 흘러 들어온 신이다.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 있는 다신교라는 게 사실은 여러 민족들하고 이렇게 상업적 교류를 하다 보니까 이집트 신도 들어오고 페니키아 신도 들어오고 여러 신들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메소포타미아 쪽에서 윤회설을 가지고 들어온 신이 디오게네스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니까 디오니소스, 디오게네스는 사람 이름이지 참.
디오니소스 아니야? 나는 계속 그러니까.
디오니소스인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봤을 때 윤회설 자체는 그리스의 그 이전부터 훨씬 이전부터 소유가 됐는데 이걸 하나의 체계 속에서 묶어낸 게 이제 피타고라스였을 거다라고 정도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건 여기서 중요하게 얘기할 이 세 번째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뭘 알 수 있냐면, 아, 피타고라스가 사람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구나. 그런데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죠, 아직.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만 하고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까 내가 했던 한마디밖에 없어요. 가장 참된 것은 인간이 사악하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악함을 조절을 하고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로서 이제 금기사항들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같이 지키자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것을 지키는 공동체 생활하는 무리들이 형성이 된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사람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피타고라스에 대한 얘기를 그 후대의 철학자들이나 역사학자들이 무지무지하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우리가 흔히 봤을 때 이렇게 한 서너, 300, 400명 모아놓고 자기들끼리 꿍짝꿍짝하고 논 사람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을까? 그 사람을 지지하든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한 비판을 하든 그 말 자체는 이 사람이 나름대로 그리스 세계 안에서 굉장히 나름대로의 영향력을 주었다는 얘기잖아요. 영향력이 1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 나름대로 영향이기 때문에 얘기를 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영향이 어떤 거였을까 생각하면 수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 바로 이런 윤리적인 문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가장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게끔 만들어준 그런 사람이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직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왜에 대한 얘기들은 아직 하고 있지 않다는 의미에서 아주 싹 정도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철학에 있어서. 하지만 자연 쪽에 있어서는 조금 바뀝니다. 피타고라스와 수인데 이제 피타고라스 주장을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만물은 근원은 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잡히는 게 만물의 근원은 수라고 했을 때 이 수가 그럼 나무는 수 몇이야? 어? 돌은 수가 어떤 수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나무는 3이고 돌은 5고 사람은 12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뻔히 피타고라스가 몰랐을 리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물의 근원은 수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서는 이제 한 단계 up이 된 거죠. 밀레투스 학파보다.
밀레투스 학파에게서 만물의 근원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 근원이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러니까 질료적 의미에서의 근원. 저번에 이제 잠깐 질료라는 거는 이제 사실은 아리스토텔레스적 표현이긴 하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인을 질료인, 뭐 동력인, 뭐 목적인 이렇게 나누면서 질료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여기서 뭐 질료라는 말을 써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물을 구성하는 실제적인 원자, 입자 또는 재료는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 세상을 구성하는 재료가 무엇이냐는 의미에서 질료에 대한 얘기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세상을 구성하는 원리가 뭐냐 라는 의미에서의 만물의 근원이라는 얘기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만물을 구성하는 원리에서 또 보자면은 구체적으로 나누자면 만물은 그러니까 구성의 원리가 있고 두 번째로는 변화의 원리가 있을 거예요. 좀 어려워지네, 저번 주보다. 그죠? 저번보다. 자, 그러니까 구성의 원리는 뭐냐? 이 우주가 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사람이 있고 동물이 있고 식물이 있고 광물이 있고 별이 있고 달이 있고 해가 있는 이유는 뭐냐? 왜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느냐? 라는 게 구성의 원리라고 본다면은 이 속에서 꽃이 피었다 지는 건 왜 피었다 지고 사람은 왜 태어났다 죽고 왜 비는 내렸다 멈췄다 이러는지, 이런 만물의 변화의 원리 이유는 뭔지 이런 걸 묻는 것들이 되는 거죠. 그런데 밀레투스 학파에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별 구별이 없었어요. 그래서 탈레스 같은 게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라고 했을 때 이 물은 질료의 의미도 가지고 있고, 사실 질료의 의미가 가장 강하겠죠. 물로부터 만물이 생겨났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구성과 변화의 원리도 물 자체로 만들잖아요. 그러면서 이것만 가지고 다 설명이 안 되니까 모든 만물에는 영혼이 있다라는 얘기 정도도 해요. 하지만 이 당시에서 만물의 근원은 영혼이다 했을 때 영혼은 뭔가 얘기하기 애매모호한 게 있고 자기도 정리가 안 되니까 그냥 푸시케라고 얘기한 걸 거다 이거죠. 그런데 그 뒤에 아낙시만드로스는 뭐라고 하냐면은 만물의 근원은 아페이온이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즉 질료인데 이것도 일정한 의미에서 이 질료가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적 사물이 아니라 이 사물의 배경에 있는 무엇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자체가 이미 그러니까 사고의 추상화로 보면 한 단계 up이 된 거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질료적 의미를 안 가지는 건 아니다 이거죠. 그는 구성물질인데 이 구성물질은 그냥 아페이온일 것이다. 우리가 뭔가 모르는 이런 얘기 정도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닥시메데스 같은 경우에 공기라고 하잖아요. 이 공기라고 할 때는 나름대로 어떤 구성의 원리와 변화의 원리를 공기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본성, 희박함과 농후함, 이걸로부터 만들어냈다는 거죠. 어쨌건 하지만 밀레투스 학파에서의 만물의 근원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 세 개가 한데 엉켜져 있는, 아직 분리가 되지 않은 이런 부분인데, 자, 피타고라스로 오게 되면은 만물의 근원이 수라고 얘기했을 때는 질료적 의미가 아닐 거다라는 거죠. 우리 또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게 얘가 무슨 수가 만물을 실제로 구성하겠어요. 그죠? 그러면 만물의 근원이 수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수라는 거는 만물이 구성되어 있는 원리이면서 동시에 변화의 원리를 얘기하는 것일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추상화가 한 번 더 up이 된 거죠. 추상화의 작업 자체가 up이 되면서 이제 되는데, 그래서 이제 1, 2, 3, 4 아까 tetrarix라고 얘기했던 게 왜 중요한가라면은, 그러니까 수학적 공리에서 보자면은, 그러니까 이거 하기 전에 잠깐 얘기하자면 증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유클리드 기하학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수학적 증명들이 쭉 나오거든요. 근데 이 당시의 증명이란 거는 뭐냐면 기하학에서의 증명이었어요. 예를 들어 보자면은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때 이 평행한 두 직선을 한 직선이 가로지르면은 이때 요렇게 각이 생기는데 요 각과 요 각의 크기는 같다. 이거를 증명해내는 과정, 이런 것들이 이제 유클리드 기하학에 나오는 건데, 이런 유클리드 기하학의 증명은 피타고라스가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때는 이렇게 되더라라는 걸 발견하면 끝이지, 이거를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과정은 저것보다 한참 뒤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요 당시에는 되게 증명이 일어났던 건 아니고, 어쨌거나 만물의 근원을 얘기하는데 이제 기하학으로 보자면은 이 추상화가 되는 거죠. 점. 우리가 점을 얘기할 때 수학에서의 점은 뭐냐면은 이건 수학에서 되게 중요하지만은 나머지 부분에 중요할 거니까 영어로 포인트가 되겠죠. 이 점, 스팟하고는 조금 틀린 개념이 될 겁니다. 포인트라고 했을 때 이 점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길이를 가지고 있지 않고 면적을 가지고 있지 않고 부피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즉 우리가 점을 하나 땅 찍으면 이 점은 길이도 없는 가장 단순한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추상화된 이제 한 지점을 가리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부터 이 추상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점들이 여러 개가 모여서 있으면은 얘가 선이 되는 거고, 선들이 여러 개 모여서 이제 만들면은 면이 되는 거고, 이런 면들이 여러 개 모여서 만들게 되면은 부피를 만들게 되는 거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1, 2, 3, 4라는 수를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1은 점이고, 2는 선이고, 3은 면이고, 4는 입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즉 1, 2, 3, 4라는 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뜻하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1이 무슨 점이고 이게 그러니까 어떤 상징으로서 보여질 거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1, 2, 3, 4라는 게 단순한 수이면서 동시에 상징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상징으로서의 수를 택했다는 것.